파리올림픽 개막을 앞두고 문화체육관광부와 대한체육회의 갈등이 심화되고 있습니다. 이 문체부가 대한체육회를 통해서 각 산하기구에 지급되는 예산을 직접 교부하겠다고 방침을 밝히면서 이 두 단체의 힘겨루기가 시작된 건데요. 이 힘겨루기가 도를 넘었다는 지적입니다. 이다솜 기자입니다.
이십사 일 앞으로 다가온 파리올림픽 준비 현황을 발표하는 자리였지만 문체부 유인촌 장관은 대한체육회를 향해 날을 세웠습니다.
대한체육회나 그 회장의 입장은 계속 뭐 이번엔 성적이 저조할 거다. 개인적으로는 안타깝게 생각을 했어요.
지난해부터 체육 정책을 두고 갈등을 빚었던 문체부와 대한체육회의 힘겨루기가 최근 다시 불이 붙었습니다. 이번엔 예산 배분권이 불씨가 됐습니다. 대한체육회를 거치는 종목 및 지방체육회 예산을 문체부가 해당 단체에 직접 주겠다는 방침을 밝히자
대대적인 개혁이 필요하다. 대한체육회 중심의 체육 시스템 한계에 다다랐다.
대한체육회 이기흥 회장은 올림픽 참가 선수들을 격려하는 자리에서 육 분이 넘게 문체부를 비난했습니다.
그런 발언을 한 거에 대해서는 매우 부적절하다. 그럴 바에는 선수촌에 와서 좀 준비는 제대로 돼가고 있는지.
이 회장은 이천십육 년 국정농단을 연상케 하고 있다고 발언 수위를 높였는데 유 장관은 오늘 이기흥 회장이 팔 년 동안 마음대로 했다며 강하게 되받아쳤습니다. 대한체육회의 선수촌 용역과 관련해 문체부가 수사 의뢰까지 하는 등 양측의 골은 상당히 깊어진 상황. 이번 파리올림픽에 우리 선수단은 사십팔 년 만에 역대 최소 규모로 참가합니다. 티비조선 이다솜입니다.